어저께 쪼무레기도 오늘 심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올해 구정명절 황금 같았던 사 일간의 그 휴일 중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살짝 빗방울이 떨어질 것도 같은 날씨인데요. 일단 이 중에 먼저 심어볼 수 있는 아이들을 찾아볼 거예요. 근데 얘들이 워낙 어려서 아직 잘 버틸지는 모르겠지만 어, 호랑가시 나무를 오늘 심어보고 싶어요. 얘네들은 무늬종이고요. 조금씩 다 다르게 생겼어요, 이파리가. 근데 무늬종은 원래 비싸고 귀하잖아요. 상당히 몸값이 좀 하는 애입니다. 크기에 비해서요. 그래서 얘네들을 심을 거고요. 어, 명절 전에 사두었는데 <laughs> 정말 오늘은 꼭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명절이라고 한 해 안 한 해 해도 우리 여자들은 다 바쁘잖아요. 그래서 박스에서 꺼내지도 않고 여태 물도 안 주고 이렇게 이렇게 방치하고 놔두고 있었어요. 근데 겨울이라서 그나마 버티고 있었는데 아이고, 얘네 안 돌봤으면 내일쯤은 떠난다고 하게 생겼어요. 네, 오늘 이제 어, 필요한, 그러니까 심어도 되는 그런 종류로 가지고 밖에 나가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밖으로 데리고 나와 봤어요. 거의 다 호랑가시 종류들이에요. 얘는 삼반문이고요. 어, 종류들이 제가 지금까지 좀 찾으려고 애써봤어도 잘 못 만났었는데요. 이거는 저쪽 정원에 두 개를 사다 심었는데 어, 왠지 나무가 굉장히 멋진 것 같아서 더 심으려고 더 추가로 사온 거예요. 얘는 뭐 향나무 종류겠지만 요즘 새로 나온 종 같은데 이름은 현재는 모르겠어요. 얘를 이제 자리를 잡아서 심을 건데 너무 조, 조금해서 일단은 자리, 그러니까 나중에 클 것을 계산해서 심어야 하는 거는 물론이고요. 다 심고는 혹시 밟아서 부러뜨리지 않을까 고추 말뚝을, 쇠 말뚝을 꼭 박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호를 해야지, 안 그러면 얘네들 유실되기 쉬워요. 너무 작은 애들은. 석화회를 여기에다 심었어요. 위치는 이런 곳인데요. 어, 비좁지만 얘는 많이 일 미터 이상 안 큰다고 정보를 들었거든요. 그리고 혹시 크더라도 잘 전지를 해서 불꽃처럼 키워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쁜 호랑가시 나무가 있어요. 정확한 품종은 모르지만 너무 예뻐요. 정말 작죠? 손바닥? <laughs> 너무 작아요. 근데 이렇게 밟히지 않게 하려고 음, 말뚝을 박아놨고요. 그리고 춥지 말라고 수풀을 덮어놨어요. 그리고 냉해를 입지 않게 하는 팁은 좀 이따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도 석화회를 심었고요. 여기는 고무통에 또 연이 자라고 있는 작은 미니연못이고요. 우리 강아지들이 여기에서 물을 먹는 걸 좋아해요. 여기가 너무 돌이 너무 많아서 삭막해 보이는 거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심었고요. 나무가 많이 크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으로 여기다 심었는데 어, 설마 배신하고 쑥 커버리는 거 아니겠죠? 그래도 미니미니 나무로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위치상 그래요. 그리고 여기도 또 다른 종류인 호랑가시 나무를 심었고요. 꼭 이렇게 지주를 어, 해주시기 바래요. 그래야 누가 봐도 여기 밟으면 안 된다는 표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 얼지 않게 하는 또 다른 팁은요. 어, 이런 플라스틱 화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서리가 오거나 아니면 아직도 추위가 가시지 않았다고 생각되실 때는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물론 바람에 날려가면 안 되겠죠? 근데 이렇게 덮어주시면 어, 여기 있는 구멍으로 이제 숨을 쉬고요. 속에는 멀칭이 되어 있고 이렇게 덮어주고, 그러면 냉해는 완전히 차단, 아, 굉장히 많이 보온이 됩니다. 호랑가시는요, 이 지주 때문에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미리 그냥 덮어놨어요. 당분간은 그냥 요렇게 놔둘 겁니다. 네, 이거는 또 다른 이파리가 가는 종인데 얘는 정확한 명칭은 몰라요. 왜냐하면 만병초랑 얘들이랑 다 같이 사올 때 사실 사장님이 안 계셔서 제가 고르고 영상으로 전송해 드려서 가격을 책정해서 사왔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정보 없이 그냥 제가 좋아하는 대로 고르고 계산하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품종도 모르고 그냥 무작위로 제가 판단을 해서 심은 거예요. 호랑가시도 정원에 없어서는 안 될 <laughs> 저희 강아지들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포인트가 되는 중요한 포인트 식물이에요. 그래서 아, 오랫동안 저도 호랑가시 구하는 거를 원했다가 어, 드디어 이렇게 좀 작기는 하지만 잘 구했습니다. 네, 어, 물을 주고 있어요. 성격 급하셔서 화초를 사오시면 기어이 마당에 빨리 심어야 직성이 풀리시는 여러분들, 이렇게 화분으로 좀 추위가 웬만큼 가실 때까지 덮어주시면 어, 편하게 두 다리 뻗고 푹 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이 보온이 되기 때문에 큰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자, 여러분들 이제 다음에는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지 일하게 될 때 선택해서 영상 올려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